안녕하십니까. 최정수 한자속독 전문 강사 한정숙입니다. 저는 서부본부에서 10년째 한자속독을 수업하고 있습니다. 예, 일단 저희 집으로 보면 딸이 2명 있거든요. 우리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고 제가 이 수업을 하고 나서부터 우리 아이들도 한자를 더 열심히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장손 며느리입니다. 근데 그 어머님이나 아버님이 제가 한자속독 수업을 하는 거를 너무 기뻐하시고 반겨주시고 너무 좋아하십니다. 네, 당연히 있죠. 저는 가정주부로 지금까지 생활하다가 우연히 지인을 통해서 한자속독 수업을 소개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수업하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남편의 도움으로 생활을 했는데 제가 이제 벌으면서 더 경제적으로도 물론이고 저 개인적으로 좀 자신감이 있고 또 보람을 느끼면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보람된 일이 너무 많습니다. 근데 가장 기억나는 걸 보자면 아이들이 좀 산만하거나 이런 아이들이 전에는 영어 듣기 시험을 학교에서 칠 때 다 안 들렸는데 우리 수업을 하고 나서부터는 듣는 게 너무 잘 되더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그럴 때는 너무 기쁘죠. 그리고 중학교 간 친구들이 저에게 자주 찾아오는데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선생님, 중학교 올라가니까 그동안 몰랐는데 한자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겠어요. 그리고 그때는 제가 공부할 때 급수시험 치고 할 때 저를 많이 이끌어 주셨지만 힘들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너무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그리고 아이들에게 또 적극 추천을 또 해주고 그럽니다. 그리고 자기 용돈으로 간식을 사가지고 와서 애들한테 초콜릿이나 사탕을 나눠주면서 꼭 한자속독 수업은 필요하다는 얘기를 해줄 때마다 제가 좀 보람을 느낍니다. 일단 아이들하고 함께하는 걸 좋아하는 분이라면 정말 누구나 오셔서 수업을 받으시면 제가 적극 추천하고요. 그리고 그 아이들 함께 하면서 그 아이들이 발전하는 모습, 또 그 아이들의 그런 나아지는 모습을 보면 정말 많은 보람을 느끼실 거라는 걸 제 경험으로 제가 그렇게 느꼈기 때문에 적극 추천하고 싶습니다.